kS클랜 종족최강전 제7회 kS클랜 종족최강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Red tier의 플레이오프 Red tier 경기 먼저 11시로 갑니다. 민스트럴의 11시 ISTP 테란팀의 중견입니다. 2kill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그 중견 kwanseok입니다. 어찌 보면 뭔가를 준비해왔을 선수입니다. 양팀의 중견 만나보시죠. 중견입니다. 뒤가 얼마 안 남았어요. 3경기 남았다란 뜻입니다. 어떤 build를 준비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저거 팀방에서 4드론 하냐 이런 얘기 있었는데 뭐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kwanseok 선수가 사실 바이올렛 tier잖아요. 뭐 자기 땜빵이다 라고 했지만 사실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밑에 barracks 있죠. 잘못 봤네요. 12드론 한마당 kwanseok입니다. 이번에 8barrack 아니에요. 정석입니다. 오, 12드론까지 찍었어요. 이거 진짜 8barrack 완전히 배제한 거죠. 8barrack이든 전진 barrack이든 싹 다 배제한 겁니다. 12 앞마당가 12 spawning입니다. 최대한 배를 불려주는 kwanseok입니다. 그리고 드론 서치까지 나가주면서 최대한의 변수를 줄여주고 있습니다. ISTP는 barrack 더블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Spawning pool 위치부터 심상치 않죠. 보고 빠져줍니다. 초반 컨트롤 큰 이슈 없었습니다. 말이 나와서 드론은 좀 멀리 쫓아내봅니다. 12 spawning이었기 때문에 zergling이 좀 늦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슬쩍 나와주는 건데, 이거는 아마 zergling 두 쌍 찍어가지고 어느 정도 대응할 것 같습니다. overlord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marine이 한 개씩 때렸었기 때문에 살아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ir 올라갑니다. 오, 드론 두 개 과감하게 쬐어요.
진짜 과감하게 플레이하고 ISTP는 상대가 상대다 보니 조금 더 안전하게 플레이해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two barrack 먼저 올려줍니다. 정말 안전하게 주고 있죠. 그냥 kwanseok은 뭐 정석으로 일단 해주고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creep colony 먼저 올려줍니다. 좋은 타이밍 올려주고 있어요. sunken 올라가는 거 봤기 때문에 marine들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어찌 보면 안정적으로 그냥 정석 대 정석을 플레이 해주고 있다라는 그 느낌을 좀 더 세게 받았습니다. kwanseok도 그냥 zergling 두 개만 찍고 안 찍었었기 때문에 네, 되게 배를 잘 불리고 있습니다. 두 barrack 이후 아카데미 안쪽에서 hatchery가 추가적으로 올라가줍니다. 그리고 spire. 네, overlord는 되게 구석에 잘 숨어 있었어가지고 생각보다 오래 살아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정석 대 정석 싸움이라 오히려 2인용 맵 치고 정석 대 정석 싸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kwanseok 선수의 활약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ISTP님이 뒤에 저리님이 있습니다. 왜 그러시죠, 저스틴 리버님? <laughs> 아니 어디서 밑장을 빼시려고. 정찰왔던 SCV가 정리됩니다. 아니 왜 본인은 안 뛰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 밑에 이름 있잖아요. 여기 마우스를 가려서 안 보입니다만 있습니다. 로보 하나 더 찍어줘야 되겠죠? Spire 확인합니다. 정석이란 걸 확인했어요. 네. 테란이 한 번쯤 two barrack을 지었었기 때문에 한 번쯤 압박을 놔봅니다. 이걸 보고 two sunken만 맞춰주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죠? 네, 혹시 모르니까 3sunken까지 안전하게 건설해줍니다. 이런 건 사실 테란이 압박을 나갈 수가 없어요. 저거 생각보다 되게 안정적으로 build를 탔었기 때문에 경기 운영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습니다. 네, 4명이에요. 오늘은 7판 4선승제입니다. Mutalisk가 출발합니다. 이 Mutalisk 컨트롤에 따라 kwanseok의 운명이 달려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물 좀 마셨어요. 물 안 마신 좀 됐었어가지고 3배로 올려줬습니다. 4배로까지 늘리진 않았어요. 조금 마린을 꾸준하게 찍어주겠다라는 마인드고요. kwanseok의 뮤탈이 얼만큼의 활약을 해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만약 뮤탈리스크로 ISTP를 잡아내고 대장을 불어낸다? 엄청난 소득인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네 기, 다섯 기. 살아나가면 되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하는 게 더 나을 뻔했어요. 마린 공업도 안 됐거든요. 가장 먼 지역으로 hatchery를 건설해줍니다. 다시 한번 더 뮤탈 8기. 뮤탈리스크 한번 승부수 뛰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컨트롤만 괜찮다면 한 번쯤 승부수 뛰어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지금 테란의 테크가 빠른 게 아니라서 병력을 꾸준히 찍었지 막 마린 메딕이 많은 상태는 아니거든요. 생각보다 테란 bionic 병력들이 stim을 다 먹었습니다. 컨트롤 10뮤탈, 뒤에 따라오는 뮤탈까지 11뮤탈. 마린이 준비합니다. 뮤탈리스크 살려야 돼요. 뮤탈 아직 노업이거든요. 뮤탈 교대해주죠. 피 없는 거 빼줍니다. 한시 멀티 있다는 것을 스캔으로 확인하는 kwanseok입니다. 이러면서 two star 올라가고 vessel 올라가면은 또 어차피 테란 편이긴 하거든요, 시간은. 안돼요. 말이 이제 공일업 되거든요. 잘못하면 집니다. 뮤탈리스크가 전재산이에요, 지금. 뜁니다, 뮤탈리스크. 이제 마린 공일업 됐다는 얘기죠. 스캔 프레스는 무리하지 않고요. 컨트롤 잘해줘야 됩니다. 아직까지 시야가 보여요. 능선을 끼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을 끌 수 있었는데 문제는 여기 sunken이 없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 만으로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그래도 지금까지 컨트롤은 나쁘지 않습니다.
소수 marine들이 뛰쳐가서 드론을 괴롭혀주려 합니다. 본대는 mutalisk와 상대하고 있고, 이 mutalisk가 1시 쪽으로 온다면은 나도 본대가 1시가 1시 밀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컨트롤 잘해줘야 됩니다. Hatchery, 근데 문제 이거 컨트롤하면서 hatchery는 지켜줘야 되거든요. 이거 엄청난 숙제예요, kwanseok에게. 쉽지 않은데요. 아, marine medic 숫자가 많습니다. 저거 이제 hive거든요. 시간이 좀 걸립니다. lurker도 없고요. 문제는 이 테란 첫 진출 병력에 게임이 끝나게 생겼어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문제는 테란의 병력은 점점 점점 쌓여만 갑니다. 어? 뮤탈 없는데? 뮤탈이 저 멀리 지금 원정 나와 있는데 정면 삼성큰밖에 없습니다. 아, overlord 너무 아깝고요. 럴커에 대한 변수도 차단하고요. 뮤탈리스크가 01업은 되어 있습니다만은 더 흔들지 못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활약이 미비합니다. 이제는 irradiation 곧 오거든요. 그래도 소소하게나마 피해줍니다. 앞마당에 있는 SCV를 다 잡으면은 조금은 따라갈 만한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근데 점사는 되게 잘하는데요. 아, 이레디! 아, 천재산이 사라집니다. 정면으로 lurker도 완벽하게 대응. ISTP가 완벽한 경기력으로 대장을 불러냅니다. GG!